반포 써밋은 이천십팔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반포 삼호가든 사 차를 재건축한 아파트입니다. 반포 써밋 푸르지오. 여기는 반포고등학교고요. 여기가 디에이치 반포 라클라스예요. 자, 디에이치 반포 라클라스는 이천이십일 년에 입주를 시작을 했고요. 삼호가든 삼 차 아파트가 재건축이 되었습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사십팔 세대 아파트고요. 초등학교가 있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반포 라클라스. 리체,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 그 다음에 반포 디에이치 라클라스. 지금 가는 곳은 반포 미도 아파트입니다. 반포 미도 아파트. 이렇게 걸어왔어요. 여기서 걸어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는 거. 여기가 어디냐면 반포 래미안 퍼시지고요. 여기는 성모병원입니다. 보이시나요? 메리어트 호텔이고요. 여기는 지금 고터예요. 오전 시간에는 잠원동 일대를 싹 돌았고요. 오후에는 반포동 일대를 한번 싹 돌아보겠습니다. 저기가 원베일리, 여기가 퍼시지. 아, 가보시겠습니다. 고고. 밥을 먹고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하고 가실게요. 이렇게 공사하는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인도가 너무 넓어졌어요. 너, 너무 편해요. 제가 한 이 주 전에 왔었을 때 모습이랑 지금 모습이랑 비교해 봤을 때 지금 상당히 정돈이 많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아크로 리버파크고요. 저기 보이는 저쪽부터가 이제 백일 동, 백이 동, 이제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 이쪽이고요. 지금 중간중간에 저런 발코니의 모습도 보입니다. 여기 초소까지도 지금 열심히 하는 모습. 아크로 리버파크는 이천십육 년에 입주를 한 총 천육백십이 세대 아파트예요. 어, 신반포 일 차가 재건축된 아파트고요. 지금 보시면 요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조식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아크로 리버파크이고요. 여기에 보이는 저런 펜스 보이시죠? 이쪽에 보이는 이런 펜스들이 반포 일, 이, 사 주구 경계선이에요. 반포 일, 이, 사 주구는 지금 철거 완료됐고요. 멸실 다 됐고요. 이름은 디에이치 클래스트, 세대수는 삼천오백구십 세대예요. 원펜타스. 원펜타스는 여기에 보이는 이 아크로 리버파크 바로 옆에 이렇게 지어지는 현장입니다. 저기가 원베일리. 참 재밌죠? 아, 원펜타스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원펜타스는 반포 십오 차 재건축 되는 현장이고요. 이제 아크로 같은 경우는 상가가 저렇게 되어 있어요. 더리치 외국인 학교 여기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는 이천구 년에 입주한 아파트고요. 반포주공 이 단지가 재건축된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 단지 내부이고요. 이렇게 구 점 사칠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성모병원, 여기가 메리어트 호텔이고 여기가 신세계 백화점. 반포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때 다른 지역에서 반포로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주변에 뭐가 있을까 그거를 일일이 다 돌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래미안 퍼스티지 쪽이고요. 여기가 원베일리입니다. 센트럴 자이고요. 반포 센트럴 자이, 반포 이쪽이 반포 르엘이에요. 길이 나 있습니다. 자. 부디 원만하게 사업 진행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 끝까지 열심히 걸어볼게요. 거기가 르엘이고 여기가 쭉 구축 여기 아파트가 신반포 이 차 아파트거든요. 신반포 이 차를 이렇게 지나서 다시 아크로 리버뷰. 자, 지금 여기는 고터 쪽이고요. 이제 오늘 임장에 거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반포하고 잠원 일대 같이 둘러보니까 어떠셨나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